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유틸리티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클럽 중에 아마 가장 많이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 바로 이 유틸리티가 아닐까 싶은데, 유틸리티, 하이브리드, 고구마, 몽둥이 등등 굉장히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웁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 데에는 분명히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많은 유틸리티 클럽 중에 도대체 어떤 클럽을 선택해야 되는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골퍼의 경우 삼 번 유틸리티를 선택하면 무난합니다. 평소 탄도가 좀 낮은 편이거나 초보 골퍼의 경우 사 번 유틸리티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저는 평소에 아이언보다는 같은 도수라면 유틸리티를 치시는 걸 훨씬 더 선호합니다. 유틸리티가 현재 골프 클럽 역사상 가장 진보한 골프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아이언처럼 클럽이 짧아서 다루기 쉽고 무게중심은 우드처럼 뒤쪽으로 옮겨놔 보다 탄도를 쉽게 형성해주고 비거리 또한 아이언에 비해서 훨씬 더 멀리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클럽이 짧아 다루기 쉬운데 공은 쉽게 뜨고 비거리까지 멀리 가는 이 클럽은 당연히 굉장히 효자 노릇을 하는 아주 좋은 클럽입니다. 그런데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 유틸리티를 잘 치지 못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틸리티가 아이언보다는 스핀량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 어, 아닌데 유틸리티가 더 많이 굴러가는데 아이언이 그린에서 스핀이 더 많이 먹고 유틸리티는 굉장히 런이 많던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바로 그 이유가 클럽의 로프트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유틸리티나 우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보다 더 로프트가 서 있고 당연히 서 있는 로프트로 치다 보니까 공이 상대적으로 낮게 가고 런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같은 로프트, 같은 도수를 가지고 있는 클럽이라면 무게중심이 뒤로 빠져있는 유틸리티가 아이언보다 훨씬 더 백스핀을 먹이고 높은 탄도로 보내는데 유리합니다. 드라이버로 이해하시면 좀 쉬운데요. 우리가 이렇게 페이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얇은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위로 뚱뚱하게 올라와 있는 걸 딥 페이스라고 하는데, 딥 페이스는 로우 스핀, 즉 스핀량이 좀 적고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있는 클럽이다 라고 하고, shallow face, 이 페이스 자체가 좀 얇고 뒤쪽으로 넓게 넓적하게 빠져있는 형태의 드라이버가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옮겨져 있어서 상대적으로 치기 쉬운 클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shallow face가 치기 쉬운 이유가 바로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빼놔서 보다 쉽게 탄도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틸리티도 이것과 정확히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비슷한 원리로 아이언보다 월등히 더 스핀량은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칠 번 아이언의 각도만큼 누워있는 유틸리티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없다 보니 아이언은 스핀이 먹고 유틸리티나 우드는 런이 더 많다라고 이해하는 거죠. 그렇지만 같은 로프트라면 분명히 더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는 클럽일수록 탄도가 더 높이 뜨고 백스핀이 많이 먹는다 라는 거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유틸리티는 도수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처음에는 그 다양한 도수 필요 없이 앞서 추천드린 그렇게 딱 한 가지 나만의 무기만 만들면 됩니다. 남성분들의 경우 삼 번이나 사 번 유틸리티, 여성 골퍼의 경우 사 번이나 오 번 유틸리티 딱 하나만 사용을 하셔가지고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가장 편하게 칠 수 있는 클럽으로 연마를 해 놓으시면 나머지 다른 클럽들을 응용하시는 데는 손쉽게 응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실력이 좀 좋아지고 유틸리티가 편해지다 보면 유틸리티는 한 두 개 정도의 도수로 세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데요. 남성 골퍼의 경우 이십 도나 이십일 도, 즉 삼 번 유틸리티 하나, 그리고 이십삼 도나 이십사 도 정도 되는 사 번 유틸리티 하나, 이렇게 세팅하시면 좋습니다. 조금 더 실력이 좋고 로우 핸디 골퍼분들은 유틸리티를 이 번이나 삼 번 이런 구성으로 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십팔 도 유틸리티 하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번 유틸리티 하나를 사용하고 있는데 평상시에 탄도가 좀 높은 편이다 보니까 아쉽게도 저는 이 좋은 클럽인 삼 번 유틸리티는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성 골퍼의 경우에는 남성보다는 클럽 선택이 조금은 더 폭이 좁아서 사 번 유틸리티와 오 번 유틸리티 이렇게 두 개 정도 세팅하면 무난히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특히 여성 골퍼라면 유틸리티를 잘 치는 것은 굉장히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성 골퍼의 경우 아주 장타자가 아니라면 파포에서 드라이버를 치고 아이언으로 그린을 공략할 수 있는 홀은 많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우드나 유틸리티를 쳐서 그린을 공략하는 홀이 훨씬 더 많은데요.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자주 쳐야 하는 클럽이다 보니까 유틸리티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면 세컨 샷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뭐 대충 맞아도 나는 그린까진 가니까, 그린 주변은 가니까 라는 마음으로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언이나 우드보다 유틸리티를 쳤을 때 더 좋은 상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롱아이언을 어려워하는 골퍼, 그리고 그린 앞에 벙커나 해저드가 있어서 그걸 넘겨야 하는 경우, 그리고 홀 자체가 이렇게 오르막 홀인 경우에도 아이언보다는 유틸리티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내리막 라이거나 라이가 좀 좋지 않을 때, 그리고 유난히 공이 잘 맞지 않는 날, 이럴 때는 우드보다는 보다 안정감 있는, 그리고 짧아서 다루기 쉬운 유틸리티로 플레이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플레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롱아이언을 우리가 어려워하는 이유는 탄도가 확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탑볼을 치더라도 떼구르르 굴러가 버리고 나름 잘 맞은 것 같은데도 얼마 비행하지 못하고 공이 이렇게 꼬꾸라지면서 캐리가 형성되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롱아이언보다 보다 쉽게 공을 띄울 수 있는 유틸리티 클럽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도수라면 조금 더 띄우기 쉽고 비거리 또한 멀리 가기 때문에 롱아이언보다는 보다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린 앞에 벙커나 해저드가 있어서 넘겨야 하는 상황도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보다 쉽게 탄도가 확보되고 비거리 또한 확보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언보다는 조금 잘 맞지 않아도 손쉽게 벙커나 해저드를 넘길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오르막홀도 마찬가지입니다. 롱아이언보다는 상대적으로 유틸리티가 조금 더 쉽게 탄도를 띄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런 상황에서는 아이언보다는 유틸리티를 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드보다 유틸리티가 더 유리한 상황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코스에 나가서 이렇게 내리막 라인, 이 방향에서 일로 친다면 잔디가 이렇게 내리막 경사에 공이 멈춰 있다면 상대적으로 우드는 십오 도에서 십팔 도의 정도 도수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조금만 내리막이 있어도 공을 띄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우리가 필드에 나가서 어, 내리막 경사가 조금 있네 라고 느끼면 십오 도 이상의 경사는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잘 쳐도 공이 뜨지 않고 마치 좀 잘못 맞고 굴러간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내리막 라이일 때는 상대적으로 유틸리티 중에 더 도수가 높은 클럽으로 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탄도가 쉽게 확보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잘못 치더라도 정상적으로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 정상적으로 날아가는 공을 보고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고 플레이를 하다 보면 자신감 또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막 라이에서는 항상 우드보다는 유틸리티가 더 유리하다는 점, 그 유틸리티 중에서도 조금 더 높이 뜨는 클럽이 유리하다는 점 꼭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에는 여성 골퍼들에 한해서 우드나 아이언보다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평상시에 연습을 많이 해놓았던 나만의 비장의 무기 유틸리티 하나로 플레이를 하시면 보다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우드보다는 거리가 조금 짧게 나가기는 하지만 어차피 공이 잘 맞지 않는다면 우드나 유틸리티나 거리 차이가 별로 크게 나지 않고 클럽이 조금 짧아서 다루기 쉬운 유틸리티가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에는 훨씬 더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면 굉장히 이상하죠. 유틸리티의 모든 것이라고 했는데 그 어디에도 유틸리티를 잘 치는 방법이나 유틸리티를 어떻게 쳐야 한다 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인데요. 유틸리티를 잘 치기 위해서는 딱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평상시에 유틸리티를 치면 공을 잘 맞추지 못한다. 두 번째는 나는 공은 웬만하면 맞추는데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혹은 원하는 거리만큼 나가지 않는다. 딱 이 두 가지 케이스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일 번에 해당하는 유틸리티를 쳤을 때 공을 잘 못 맞추는 골퍼의 경우에는 아이언과 마찬가지로 조금은 찍어치는 형태로 치는 것이 유리합니다. 공 위치도 칠 번과 그렇게 크게 엄청난 차이를 두지 않고 얼추 비슷한 위치에 놓고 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공을 조금 더 찍어치게 되면 아무래도 공의 터치, 즉 공을 맞출 확률이 높아지고 공을 정확하게 맞추다 보니까 잘 맞추지 못하는 골퍼에게만큼은 이 방법이 최고의 방법인 거죠. 그런데 이 단계를 지나서 아, 나는 웬만큼 라이가 좀 좋지 않아도 유틸리티를 잘 칠 수 있다, 공은 맞춘다, 근데 아, 좀 거리가 짧거나 혹은 뭐 슬라이스가 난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이 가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는 골퍼들은 유틸리티도 우드처럼 쓸어쳐야 합니다. 딱 이 두 가지 케이스로 구분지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유틸리티는 경우에 따라서 찍어치기도 쓸어치기도 합니다. 어느 한쪽에 국한되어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현재 어떤 케이스에 속하는지 판단을 하신 뒤에 공을 잘 못 맞춘다면 조금 찍어치는 느낌, 나는 공은 잘 맞춘다, 그런데 원하는 거리가 나가지 않고 방향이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쓸어치는 느낌으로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순서를 건너뛰어서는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나만의 무기인 이 유틸리티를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사용을 하려면 평상시에 연습장에서도 유틸리티 연습을 많이 해줘서 자신감이 붙어있는 클럽, 나만의 클럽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